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워치8 40mm 실버 블루투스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스마트 기능을 담은 워치를 부담없는 가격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워치7 그린 40mm GPS 플러스 블루투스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0% 할인 혜택으로 20만 7,600원에 득템할 기회. 세련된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갤럭시 워치를 위한 완벽한 선택. 풀커버 로얄오크 일체형 메탈 스트랩 케이스 실버를 만나보세요. 튼튼함과 멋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으로 당신의 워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갤럭시 워치 스타일을 완성할 절호의 기회. 명품 디자인의 일체형 스트랩 풀커버 케이스가 파격 할인가에 갤럭시워치 6분의 7, 4분의 5 시리즈와 완벽 호환되며 실버, 블랙 색상 중 선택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워치7 40mm 크림 색상 GPS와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지금 놀라운 가격 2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기회.